일주일마다 한 번씩 와서 하는데도 이렇게 효과가 있네요.
습관이기 때문에 그래요.
집에서는 이거 사실은 잘 안 되거든요.
그러니까
십 분을 서 있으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, 이게.
해봤는데 매일도 해보고 이틀에 한 번도 해보고 일주일에 두 번도 해보고 근데 일주일에 두 번 하는 게 가장 좋긴 좋아해요.
예. 음, 예.
근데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거하고 큰 차이가 안 나요.
음, 아,
그래서 시간적이나 뭐 비용적인 거 생각하면은 중간에 조금만 신경만 쓸 수 있다면 하- 일주일에 한 번만 해도 되는 거예요.
예.
예. 지금 봐서는 갖다 우리 보통 승마살이라 그러는 거는 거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손으로 짚어보세요.
여기.
예.
그러니까 여기가 제가 튀어나왔는데,
그거 하고 어깨 라인도 지금 잘 떨어지고요.
네. 뭘, 뭘 했다고 이렇게 <laughs> 달라졌을까요?
배 라인도 그렇고 허리 라인도 과장되지 않고 허리 라인도 지금 부드럽게 지금 잘 빠졌거든요. 그리고 배 앞에 배 쪽도 배도 라인도 잘 나오고요.
네. 네. 아, 큰일 났네. 나이를 자꾸 먹어가는데 몸은 거꾸로 자꾸 예뻐지네. 아니, 쓸데도 없고, 이게 어떡해.
괜찮아요. 지금 얼마 정도 됐죠?
뭐가요?
운동한 지 여기 여기 온 지.
요가 시작한 지? 여기 온 지, 어, 지금 한 달 반?
예, 한다고요.
예.
기본적으로 운동을 해놓은 게 있으니까 빨리 이렇게 되는 거지. 일반인들이 이렇게 되기 좀 힘들고요.
예. 지금 한 여섯 번 정도 온 것 같은데요.
예. 그래서 배하고 배 쪽, 옆구리 쪽하고 라인, 아, 이 정도면은 뭐 어디 가도.
아유, 훌륭해요. 오십 대 아줌마가.
어, 예. 음. 잘.
더